안녕하세요. 토종벌 키우기 밴드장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인사드리죠. 자, 이제 팔 주년을 맞이했고 또 여러분들 때문에 또 토종벌 키우기가 또 여전히 또 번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돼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 저희 토종벌 키우기 밴드에서 이제 이제 환대통 제가 직접 이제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환대통 말고도 또 다른 기자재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좀 기대해 주시고 또, 어, 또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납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뭐 직장 다니면서 이것까지 하려니까 좀 시간이 좀 없긴 없네요. 그래도 뭐 해보는 데까지 좀 열심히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자, 다름이 아니고 지난번에 이제, 어, 환대통 약간 불량난 거 이제 추첨 이제 못해서 오 분 기회에 또 오 분 거랑 같이 이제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 총 열 분께, 열 분께. 뭐 불량품이라 해서 뭐 못 쓰는 거 아니에요. 받아보시면 아마 뭐 사용 가능한 거니까. 그리고 또 이번에 또 저희들이 그 이제 뚜껑, 이 뚜껑이 상당히 좀 좋은 거를 썼습니다. 이게 왜냐면 그 도마, 도마 이거 만드는 뚜껑인데 상당히 이거 무겁고 딱딱합니다. 또 상당히 좋습니다. 요걸 이제 뚜껑을 이제 다 했습니다. 뒤틀림도 없이 아마 오래 쓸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 불량품 이렇게 나가는 거 중에 보면 뚜껑은 이거 랜덤으로 나갑니다. 뭐 옛날 것도 나, 나갈 수 있고 지금 이것도 나갈 수 있고 하니까 자, 그 점 양해 바라고요. 자, 당첨되시면 택배비는 본인 부담입니다. 아마 오천오백 원 정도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또 당첨된 분들은 또 저한테 꼭 필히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아니면 안 드립니다. 뭐 밑에 글을 남기시면 제가 좀 보기가 좀 힘드니까요. 저 밴드에 들어가서 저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꼭 연락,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번에 들어온 제품 중에 보면 일 단짜리가 있고 이 단짜리가 있어요. 다음에는 아마 삼 단짜리도 들어올, 삼 단짜리도 같이 들어올 겁니다. 그 다음 밑에 아랫부분에 구멍이 안 뚫려 있습니다. 보통 안 뚫려서 달라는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 또 뭐 그 나름대로 또 좌대를 바로 또 이용해서 또 사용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필히 또 구매를 하실 때는 뚫어 달라 그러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따로 또 문자를 주십시오. 그럼 뭐 뚫어서 보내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자, 지금부터 이제 열 분께, 열 분께 이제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뭐 추첨하면 좀 당첨되기로. 그리고 이번에 첫 구매한 사람분들은 여기에 두 장씩 들어가 있어요. 첫 구매하신 분들. 그분들 두 분 다 당첨되면 두 분 다 제가 드릴 겁니다. 아마 아, 뭐 두 개 다 뭐 당첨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아마 그분들은 다 두 장씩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분들은 필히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시간도 좀 오늘 좀 보니까 지금 한 저녁 열 시가 됐네요. 자, 지금 이제 뭐 바로 추첨해서 바로 드리겠습니다. 딱, 딱 열 분. 자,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첫 번째 당첨자가 과연 누가 나올지, 자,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음, 자, 첫 번째 당첨자는 자, 조종옥 씨, 진천이라는, 진천에 사시는 분. 자, 조종옥 씨 확인하시고, 자, 축하드립니다. 조종옥 씨. 자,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빨리빨리 좀 진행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대를 지나는 순간. 자, 두 번째 누굴까요? 자, 누굴까요?
떨렸어요.
정용원 씨, 안양 사시는 분, 정용원 씨. 자, 확인하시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자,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자, 세 번째 나갑니다. 세 번째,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권석형 씨, 화성에 사시는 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
자, 권석형 씨 확인됐죠? 축하드립니다. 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누굴까? 저 밑에서 한 장 뽑을게요. 자, 누굴까요? 자, 나왔습니다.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받아주세요. 김상덕 씨. 네, 축하드립니다. 김상덕 씨. 사랑받아주세요. 네, 네 번째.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과연 누굴까요? 음, 자, 다섯 번째. 오, 골고루. 자, 저 밑에 것도 하나 뽑겠습니다. 자, 자, 뽑았습니다. 어, 두 장을 한꺼번에 뽑았네요. 자, 두 분 다 드리겠습니다. 자, 누굴까요? 한 분. 장종수 씨, 경기도 동두천 씨, 동두천 장종수 씨. 자, 축하드립니다. 자, 같이 올라왔는 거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이석범 씨, 고성에 사시는 분. 자, 축하드립니다. 이석범 씨 축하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어떻게 해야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자, 일곱 번째 누굽니까? 곽기문 씨, 곽기문 씨, 김해 장유, 곽기문 씨 축하드립니다. 곽기문 씨, 네, 축하드립니다. 자, 자, 여덟 번째. 찾아주세요. 장윤이 노래 잘하죠? 장윤이. 아, 진짜 노래 잘해. 사랑받아주세요. 자, 누굽니까? 자, 아, 한 장, 한 장, 한 장. 자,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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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자, 자, 누굴까요? 자, 자, 이분, 어, 두 개 올라왔는데 하나 버리겠습니다. 자, 누굴까요? 재현? 아, 이 사람이 그냥 재현이라고 적어줘서 경주 사시는 분인데, 어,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재현씨. 네. 자, 몇 분이죠? 이제 여덟 번째죠. 자, 아홉 번째. 자, 제 이름하고 똑같네요. 구. 아홉 번째. 자, 아홉 번째 주인공이 누굴까요? 어, 아홉 번째. 자, 해볼게요. 안 봅니다. 누굴까요? 자꾸 두 장이 잡히네요. <laughs> 두 분 다 뽑을까요? 예, 그래도 하나만 뽑겠습니다. 음, 자, 뽑았습니다. 이만규 씨, 경기도 광주분. 네, 축하드립니다. 이만규 씨. 자, 이만규 씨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자, 이만규 씨. 자, 마지막 열 번째 누굴까요? 열 번째 전체 뽑을까요? 내 가슴. 자, 천천히. 자, 다음에는 제가 십이월 달에는 아마 좀 재밌게 활발하게, 어, 예전에 한번 제가 좀 재밌게 논 적 있죠. 어, 그런 식으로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준비도 많이 못했고 해서. 자, 그대의 손짓, 그대의 미소. 자, 이분 잡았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그대 목소리. 자, 누굴까요? 저도 궁금하네요. 제가 살짝 볼게요. 숨이 멎을 것 같아. 오! <laughs> 자, 누굴까요? 자, 박춘아 씨. 어, 포항분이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박춘아 씨. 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상 열 분. 열 분 맞죠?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아, 여, 일곱, 두 개, 네 개, 열 분. 자, 열 분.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동영상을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자, 당첨된 분들은 저한테 직접 문자로 주셔야 됩니다. 댓글 남, 남기시면 안 드립니다. 왜냐면 전화번호가 제가 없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보면 가입하시는 분들 전화번호가 없어요. 제가 연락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저한테 직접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 우리 토종벌 키우기 환대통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자, 십이월 달에도 한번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때 한번 또 어, 여러분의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고 오늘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당첨된 분 축하드립니다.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자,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봤을 때는 더더욱 재밌게 할게요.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뿐이죠. 내 역시도.